안녕하십니까. 팔 강의 구 번 순서 문제입니다. 좀 전에 앞, 앞, 앞에 이제 그 팔 강의 팔 번 얘기하면서 이거 팔 강의 구 번을 가야 되나 이제 그랬는데 제가 좀 살펴보다 보니까는 가야 되겠더라고요. <laughs> 가야 되겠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문제라는 게 이래요. 그냥 대충 한 번 읽었을 때는 안 보이던 것이, 그러니까 제가 한 번 읽으면 한 문제를 출제할 것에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보통 잡아내요. 근데 그, 그, 어떤 경우에는 뭐 그 전혀 안 잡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가볍게 봤는데 나중에 보니까는 와, 이거 이 부분 좋았는데 왜 이걸 내가 놓쳤을까 싶은 이제 이런 경우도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이번에 팔 강의 구 번 같은 경우를 저는 이제 좀 가볍게 봤어요, 원래. 이제 아주 중요한 건 아닌데, 근데 조금 보니까 이 부분은 빈칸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왜 좀 내가 너무 좀 쉽게 봤나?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경우냐 하면은 그, 그 내용이 별로 같아서 그냥 경시해버리다 보면은 무시하는 경향이 생겨서 진면목을 못 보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제 이거는 왜 본, 저기 하냐면 이게 앞부분이 긴데 하나에 다 안 들어가 지금 조각 냈습니다. 원래는 붙어 있는 건데 지금 조각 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게 원래는 저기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 순서인데, 순서는 이제 그냥 여러분이 알아서 보세요. 어디냐면은 순서가 잘리는 게 여기서 일단 한번 잘리고, 그리고 또 한 번은 어디 잘리냐면은, 음, 여기서 한번 또 잘리고 뒤로 가면 또 잘려요. 근데 이건 어차피 여러분이 그냥 차근 먼저 그 보고 보세요. 자, 일단 가봅니다. 음, 얘가 처음이죠. 음, 처음이죠. 음, according to the British empiricist, 영국의 경험주의자들에 따르면은 one important aspect of how the mind works, 어떻게 마음이 작동하는가 하는 것에 대한 한 가지 중요한 측면은 involve the concept of association, 포함을 한다네요. 무엇을? 연상이라는 작용, 작용을 포함을 한다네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면은 정신작용은 결국 연상이라는 개념과 관계가 있다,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냥 봤을 때 제목으로 간다 해도, 제목으로 간다 했을 때 이 부분에서 이미 제목이 정해져요. 정신작용은 무엇과 관계가 있다? 연상이라는 개념과 관계가 있다. 이렇게 봐버리면 됩니다. 예, 간단하게 보면은. 이 부분 자체가 제목을 구성한다. 이렇게 보면 되죠. 뒤로 갑니다. The empiricists assumed. 이 사람들은 추정을 한다, 짐작을 한다죠. that 이하라고. All ideas originate from sense experience. 모든 이 개념이라는 것은 어디에서 기인한다고? 이 감각 경험으로부터 나온다고. 그러니까 결국 감각 경험으로부터 모든 개념이 나온다. 예, 라고 짐작을 한다는 거죠. If that is true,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은 how do our experience of various colors, shapes, odors and sounds 어떻게 우리의 경험들, 여러 가지 색깔이나 모양이나 냄새나 소리에 대한 이런 경험, 어, 경험들이 어떻게 허락을 해줄까? 우리로 하여금 arrive at some complex idea. 그러니까 여기서는 sense experience가 결국 후각, 그러니까 시, 이게 색깔이니까 시각, 그죠? 이건 이제 그렇고 후각, 뭐 청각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앞문장과 뒷문장에 이놈과 이 뒤에 이 센스의 사례들이 여기서 이제 이런 것들이 예로 나와서 여기까지만 봐도 이게 원래 순서였지만 삽입 형태가 일단 가능해지는 건 알겠죠. 삽입 형태로 흘러갈 수 있는 뒤에 이제 좀 더 순서를 보면, 근데 이제 이게 원래 순서였기 때문에 이거는 무시하고 가자 하는 겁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그래서 이제 그게 가능한 걸 설명해 주려고 사례를 드는 거예요. Consider 이렇게 나온 거죠. 예를 들어서 한번 고려해봐라. 근데 이런 경우에는 for example이 없다 하더라도 consider가 나면은 예문 형태입니다. Suppose, imagine, consider 그러면은 예를 들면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면 돼요. The concept of car. 그럼 차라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라. If someone say, says the word car, 단어라는, 아, 단어라는 차가 아니라 차라는 단어를 누군가가 말을 하면은 you have an idea of what the, what the thing look like. 너는 생각을 하게 되지. 개념을 갖게 된다 하는 거죠. 문법일 때는 what이에요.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입니다. 그것이 무엇과 같을지 하는 그 개념을 갖게 된다 하는 거예요. 뒤로 갑니다. What it is used for. 그것이 무엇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가 하는 개념도 갖게 되고 of에 다 같이 걸리는 거예요. How you might feel. And 그리고 how you might feel if you sat in it. 그리고 네가 그것 안에 앉으면은 네가 어떤 느낌이 들까 하는 이런 생각도 갖게 된다 하는 거예요. Where do all these ideas come from? 어디서 이런 모든 개념이 생겨난 것일까? Given just the sound of the letter C A N R. 여기 이게 car죠, car. <clears throat> 단지 어떤 상황에서냐면은 단지 글자 씨에이알하고 R이라는 이 소리가 단지 주어진 상태에서 주어진 것으로부터 이렇게 되죠. 어떻게 이런 앞에와 같은 이런 느낌들과 같은 이런 개념이 생겨날 것인가 하는 거죠. The British empiricists proposed that. 이런 사람, 여기서 propose라는 얘기는 제안하다가 아닙니다. 그러니까는 제안하다인데 주창하다의 개념이에요. propose가. Propose가 제안하다가 아니라 주창하다. 이, 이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안건이라든가 의견이라든가 학설이라든가 이론을 처음 내놓는 것을 얘기를 해요. 그럴 때는 문법일 때 주의를 해야 돼요. 그럴 때는 뒤에가 should 원형이 아닙니다. Should 원형. 원형을 쓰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문법 때는 were가 나온다 하는 거. 이것도 이제 생각을 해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 주창을 했습니다. that 이하라고. Simple sensation, 단순한 이 느낌, 감각이라는 것은 should be가 되면 안 돼. 여야 한다가 아니라 였다고, 결합되어져 있었다고 주장했다. 그 당시에. Into more complex, 결합되어져서 into는 결과가 되죠. 훨씬 더 복잡한 개념이 된다고 그죠. 연상에 의해서. 그러니까 여기서 같은 경우에도 이 부분에 보면은 combine 돼서 결국 이 부분이 그러니까 연상에 의해서 복잡한 의견으로 결합되어진다. 이 부분도 역시 빈칸이 가능해져요. 빈칸이. 어? 이, 이 부분도 마찬가지였지만 제목이면서 빈칸이 가능했고 이 부분도 역시 빈칸이 가능해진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목인데 빈칸이 가능해진다. 근데 빈칸이 고급이냐 아니냐? 그럼 고급은 아니잖아요. 그죠? 고급이 아니다 하는 거. 뒤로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문법일 때는 이제 이 부분하고 이 부분 정도는 그냥 뭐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근데 저려면 이건 문법으로 내는 정도는 아니다 하는 거고, 뒤로 가서요. Because you have heard the word car when you saw a car, consider using one to get to work or sat in one. 여기까지 보면 여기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When you saw하고 여기서 하고 여기 said하고 여기 지금 considered하고가 지금 같이 붙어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네가 단어 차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어쩔 때 차라는 단어를 듣냐 하면은 네가 차 안에 차를 봤는데 차라는 단어를 들어. 그리고 또 생각 중인데, 그러니까 직장에 갈 때 차를 하나를 이용하려고 고려하고 있는데 consider 다음에는 동명사가 나옵니다. 그럴 때 이제 차라는 소리를 듣거나 아니면 차 하나 안에 앉아 있는데 여기서 one이 되지 in이 되지 않, it이 되면 안 됩니다. 이것도 문법일 때. 왜? 막연한 어떤 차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it이 돼버리면은 그 차라는 개념이 돼버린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문법일 때 지금 앞에서 지금 다른 문법 사항을 얘기했듯이 여기서도 문법도 일단 그 가치를 떠나서 다 가능한 부분이다 하는 거예요. 문법에서는 제가 이제 이 부분하고 지금 이 부분 얘기를 합니다. it이 되면 안 된다 하는 거. 이런 단어를 이제 그죠? 네가 차 차를 이제 뭐 앉아 있거나 어쩌건 그죠? 차를 쓸까 생각하건 아니면 차를 봤을 때 차라는 단어를 네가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죠. 들었기 때문에 connections와 association, 연결이나 연합이 될 수도 있는데 이게 연상도 되고 연결도 되고 그렇습니다. 이것이 become established. 그러니까 연상이 형성되어진다 하는 거죠. 어, 확립되어진다 하는 거예요. 이 단어와 차 사이에. 그리고 these are attribute. 그리고 이제 이러한 다른 attribute, 특징입니다. 고유한 특징, 차의 고유한 특징이나 이런 것 간에 연상이 형성되어진다 하는 거예요. Once the association become established. 일단 그런 연상이 형성되어지면은 the word car would activate memory of the, of other aspects of the of cars. 그러면 이제 그 연상이 형성되어지면 그게, 그게 결국 단어가 이런다 하는 거예요. 차의 다른 차의 차의 다른 양상 측면이죠. 이게 이제 attribute라는 이 의미하고도 aspect는 같아요. 양상 측면이 고유한 어떤 성격을, 그죠? 그 성격에 대한 기억을 활성화시켜준다 하는 거예요. 생각나게 한다. You have experience. 네가 이전에 경험한 적이 있다. 그래서 이제 이 British empiricists consider such association to be the building block of, the, of mental activity. 자, 가장 중요한 거는 다시 갑니다. 이런 부분은 그냥 이렇게 앞에서 했던 것도 좀 그 완화시켜요. 음, 앞부분에 뭐 했냐면은 여기서 이제 다른 데 했던 이 부분도 좀 완화를 시킨다 하는 거예요. 이건 워낙에 흔하게 반복되니까 그 앞에서도 하나 이제 다른 분의 얘기한 적이 있었죠. 근데 가장 좋은 게 어디냐 하면은 어디가 되냐면 여기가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여기입니다. 그러한 연상이 뭐라고 여기냐면은 the building block of mental activity 이렇게 돼요. 이게 가장 좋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consider 어, 결국 이거는 연상이 이렇게 되죠. consider까지는 빼버린다 할지라도 연상은 무엇이다? 연상이 결국 정신작용의 뭐예요? 구성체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부분은 이게 빈칸으로서는 가장 좋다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생각을 해야 돼요? 나머지 부분에서는 제가 삽입, 먼저 어법 그랬었는데 이런 형태라든가 다른 부분에서 activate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해당되는 단어 같은 경우는 결국 뭐로 가야 돼? 빈칸에 해당됐던 부분에서 중의 단어하고 나머지를 합해서는 이게 어휘가 또 가능하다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럼 이렇게 갔으면 제목 당연히 가능하잖아요. 그죠? 이거로서 제목 안 쓴다고 그랬어요. 왜? 이 그 제가 표시했던 단어나 음 그 빈칸으로 해당되는 이 그 부분만 제대로 알아도 되니까. 조금 단어를 바꿔 쓴다 했을 땐 그때는 이제 여러분의 어휘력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그걸 소화 가능하냐 아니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휘력은 항상 늘려야 됩니다. 자, 뒤로 가겠습니다.